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EL 연산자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고 짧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EL이라고 하는 그 구문 안에서 연산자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는 것처럼 이런 연산자들을 사용할 수 있는데 여기에는 산술 연산자도 보이고요. 비교 연산자, 그리고 관계 연산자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연산자를 사용할 때는 좀 특이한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여기 보는 것처럼 비교 연산자가 이렇게 있는데 오른쪽에 보시면은 비교 연산자가 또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은 뭐보다 작다라고 하는 것을 뭐보다 작다라고 하는 영문화된 기호를 갖고 있는 less than이 있고요. 뭐보다 크다라고 하는 것을 대신할 수 있는 greater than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것을 이걸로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왜 굳이 두 가지 연산자가 사용될까? 자, 이런 것이 좀 궁금할 수도 있는데요. 일단 저희가 이것을 사용하는 방법을 좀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이것을 좀 알아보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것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은 이렇게 해요. 저희가 달러 기호라고 하는 것 안에 이 안쪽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변수를 사용하든 여러분들이 어떤 키워드를 가지고 연산하든 또는 값만 가지고 연산하든 이 안쪽에서 연산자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높이기 위해서 소괄호를 사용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여기에 수많은 연산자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 이런 연산자를 사용할 수도 있어요. 일단 우리가 이제 PPT로만 보는 것보다는 실제로 한번 연산된 결과를 좀 알아보면서 간단하게 필요한 내용들을 정리하도록 할게요. 자, 이건 저희가 지난번에 다뤘던 예제에서 이제 이쪽을 보고 있는데요. 제가 여기서 이런 연산 한번 해볼게요. 파라미터가 있습니다. 파라미터가 넘겨졌는데 그 파라미터 n 값이 이제 만약에 3보다 크다 라고 하면은 이거는 참 또는 거짓이라는 값을 반환할 것 같아요. 어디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이거를 저희가 새로 고침해서 이제 달라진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3이라고 하는 값이 전달됐는데 이걸 새로 고침하게 되면은 부등호와 함께 사용됐기 때문에 참 또는 거짓이 나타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예, false가 나왔네요. 그렇죠. 3보다 크지 않기 때문에 false가 나오는 건 정상이죠. 자, 그런데 저희가 이걸 비교할 때 이것 말고 이걸 쓸 수 있다는 거죠. 뭐보다 크다, greater than 이걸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다시 한번 저장을 하고 새로 고침 한번 해볼게요. 바뀌지 않으니까 이게 제대로 변경이 된 건지 잘 모르겠다. 그럼 이걸 바꿔보도록 할까요? 저희가 G, E 크거나 같다 라고 하는 걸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참이 나오겠죠? 자, 새로 고침해서 보게 되면은 이제 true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가 왜 우리는 이제 equal이라고 하는 녀석은 이걸 쓰거나 또는 크거나 같다는 이걸 쓸 수 있는데 왜 굳이 이걸 써야만 할까요?
예, 그 이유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HTML 자체가 기본적으로 이 꺾음새라고 하는 걸 갖고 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안에서 꺾음새 쓰는 것이 그렇게 바람직한 모델은 아니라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것을 허용하고 있는 경우도 있지만 때로는 이것을 우리가 HTML 엄격한 구문으로 파악하는 그런 방식으로 지정하게 되면은 이 내용은 오류를 유발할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XHTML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XML 기반의 이 문서를 만들게 되면은 이거는 허용을 안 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것을 만약에 꺾음새 쓸 수 없는 상황에서는 GT라든지 GL, GE 뭐 이런 식으로 어떤 그 기호화된 녀석을 가지고 연산자를 사용할 수 있게 이제 해놨습니다. 이 연산자에서 이런 연산자를 쓸 수 있는데 반대로 이제 이런 것을 쓸 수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골라야 되는 거예요. 기본적인 HTML에서는 이걸 쓰는 게 좋을까요? 이걸 쓰는 게 좋을까요? 그렇죠. 편한 거 쓰는 것이 바람직하고요. 그거 쓸 수 없는 환경에서 이걸 써주는 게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밑에 보시면은 이제 이것도 다 준비가 돼 있어요. 자, AND 연산자가 이렇게, OR 연산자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거 삼항 연산자인데 위에 보시면은 empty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 empty는 굉장히 많이 쓰는 연산자인데요. 어느 경우 쓰냐면은 이런 경우에 씁니다. 자, 저희가 n이라고 하는 것을 전달받을 수도 있고 전달받지 않을 수도 있는 환경에서 우리가 프로그램 만드는 경우가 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은 n이 전달되지 않은 상태라면은 이제 이런 경우가 존재할 수 있죠. 뭐 그게 아예 n이라고 하는 키워드가 아예 전달되지 않았다고 하면은 얘는 null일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전달됐지만, 예, 키워드는 전달됐지만 값을 갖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요청하는 경우라면은 이게 빈 문자로 올 거예요. 자, 무슨 소리냐면은 자, 요 녀석이 아예 전달되지 않았다. 그러면 n은 예, null이겠죠? 그게 아니고 n은 전달됐는데 우리가 값을 전달하지 않았다. 이 상태에서 그러면은 n 값은 빈 문자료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 당연히 이제 3이라는 것이 전달되겠지만 여기에는 empty라고 하는 연산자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 우리가 두 가지의 경우를 다 따져서 둘 다 empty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null로 와도 이것이 참이 됩니다. 비어있다 보는 거죠. 그렇지 않고 여기가 null이 아니라 빈 문자로 와도 이 empty는 참이 됩니다. 그러니까 마치 이거는 우리가 이것과 비슷하게 연산하는 것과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것이 null이거나 또는 param.n이라는 녀석이 빈 문자이거나 빈문자열이거나 또는 이제 null인 경우를 우리가 이렇게 null 부러뜨려서 비교 연산할 수도 있지만 이거를 한 번에 우리가 표현할 수도 있다 이거죠. 어떻게? 이 앞에다가 empty라고 붙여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null일 경우를 따지는 거예요. null이거나 빈문자열이거나. 반대로 null도 아니고 빈문자열도 아닌 경우, 그러니까 empty가 아닌 경우, not empty 이렇게 해서 앞에 연산자 not을 붙여서 이 녀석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할 수 있죠. 자, 그럼 우리가 empty라고 한 상태에서 이게 얘가 null이거나 null이어도 참이 되는 거고 빈문자로 참이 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참인지 아닌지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를 새로 고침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false가 나왔죠. 왜냐면은 위에는 예, null도 아니고 예, 빈문자열도 아니죠. 자, 그러면은 이거를 제가 이쪽에다 옮긴 다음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일부러 null이 되도록 이 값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지웠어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엔터를 칩니다. 자, true가 됐죠. 이게 null이란 얘기예요. 예, 비어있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은 여기다가 n이라고 하는 녀석 쓰고, 자, 이 상태에서 값은 전달하지 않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엔터 칠게요. 자, 마찬가지로 true가 뜹니다. 자, 이제 값을 입력을 하게 되면은 그렇죠. False가 되죠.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뭔가를 비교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이런 상태로 여러분들이 그 결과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것을 우리가 삼항연산자를 사용해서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여기다가 값이 비어 있습니다 라든지 아니면 param이라고 하는 녀석이 비어 있지 않은 경우에 그때는 n이라는 값을 출력하도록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럼 한번 여러분들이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화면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새로 치하면은 자, 3이 나왔는데 값을 좀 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값이 비어 있습니다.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자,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연산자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걸 봤고요. 연산으로 사용하는 녀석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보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param n이라고 하는 녀석이 있는데 이 녀석을 제가 자, 이거를 2로 나눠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결과를 먼저 예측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3이라고 하는 그런 녀석을 2로 나눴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지금 문자열인데 그 문자열이 숫자로 바뀌어야 되겠죠? 그럼 숫자로 바뀌게 되면은 이 결과는 예, 2로 나눴으니까 1.5가 될 거예요. 그죠? 맞습니까? 1.5가 될지 아니면 1이 될지. 왜냐하면 정수를 정수로 나누면 그 결과는 정수가 돼야 될 건데 그것이 일반적인 패턴이잖아요. 그럼 소수점 날라가고 1이 될지 아니면은 1.5가 될지 아니면은 얘가 문자열이니까 변환이 안 돼서 오류가 발생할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우리가 n에다가 3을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뭐가 나왔을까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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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저는 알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1.5가 나오죠. 아, 그렇구나. 여기서 저희가 정수라고 한 녀석을 정수로 나눠도 이 결과는 어떻게 된다?
예, 소수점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소수점이란 녀석을 떼어내고 만약에 정수로만 쓰고 싶다라고 하면은 좀 더 특별한 방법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 내용 저희가 JSTL 다룰 때 그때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